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이 구일 중소기업중앙회에서 위기 극복과 혁신선도에 강한 소상공인 육성을 위한 정부의 소상공인 전통시장 정책과제라는 주제로 이천이십일 소상공인 정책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. 이번 정책토론회는 소상공인의 사회적, 경제적 가치에 대한 재조명 및 코로나십구 위기의 조기 극복과 혁신 선도가 필요한 시점에 맞춰 소상공인 전통시장 정책의 새로운 정책과제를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
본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정화 교수님의 기조 지금 오 분에 멀리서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.
저는 오늘 그 토론회에서 소상공인의 다원적 역할이라는 단어를 화두로 던져 보려고 합니다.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면서 우리 경제와 사회의 기틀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소상공인의 이런 역할에 대한 공정한 평가와 합리적인 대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사회적 공감대가 필요한 시점입니다.
기존의 소상공인 정책을 다시 한번 돌이켜보는 중요한 계기가 되리라 생각합니다. 이와 함께 오늘 제시된 의견을 바탕으로 실효성 있는 소상공인 정책 개발의 밑거름이 마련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
코로나십구가 촉진시킨 디지털화와 비대면화는 소상공인들에게 새로운 도전과 혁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이 중대한 도전을 또 다른 기회로 만드는 것이 우리의 역할입니다.
기조연설은 대한민국을 살리는 소상공인의 힘을 주제로 한양대학교 한정화 교수가 맡았으며 주제 발표는 소상공인의 사회, 경제적 가치와 역할 등 총 두 개의 주제에 대해서 주제 발표 및 토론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. 조봉환 소진공 이사장은 위드 코로나로 방역체계가 전환돼 일상회복으로 가까워지고 있는 만큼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의 활력 회복을 위한 다양한 정책 마련과 노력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.
공단 조봉환 이사장님이 이상 말씀 주셨습니다.